네, 2022년 9월 27일 화요일 오후 6시 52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게스트와 함께 하는 라디오인데요. 오늘은 제 동생인 김시원 씨를 모셨습니다. 김시원 씨를 불러볼까요? 김시원 씨, 김시원 씨.
안녕하세요. 김흥식 동생 김시원입니다. 21살입니다.
네, 저랑 4살 차이 나는 동생이고요. 지금 대학교 2학년입니다. 그래서 좀 그래도 이제는 나름 지성인으로서 대화가 가능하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좀 게스트로 모시게 됐고요. 오늘도 총 3가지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여쭤보고 싶었던 거는 성인이 된 이후에 뭐 제가 알기로는 첫 연애를 지금 하고 계시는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본인이 좀 생각했을 때 느꼈을 때 남자친구가 생기고 난 이후와 이전에 좀 본인 모습이 달라진 게 있는지 뭐 그런 걸 좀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아직 얼마 안 돼서 큰 차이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사귀고 나서는 그래도 웃을 일이 더 많아졌다.
아, <laughs> 웃을 일이 많아졌다.
그렇다.
근데 <clears throat> 만나기 이전에도 뭐 고등학교 때 친구들도 자주 만나고 또 학교 다니면서 대면 수업하면서 또 친구들도 많이 있었잖아요.
네.
근데 그래서 제가 좀 궁금한 거는 그 웃을 일의 어떤 빈도가 늘었다는 건지 아니면 좀 이런 다른 유형의 웃음, 아, 이런 유형의 즐거움, 이런 유형의 웃음도 있을 수 있구나라는 걸 느끼시는 건지.
빈도. 두 가지 다 해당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두 가지 다 해당된다. 그러면 이 새로이 느끼는 유형의 그 웃음, 즐거운 일이라는 거는 조금 더 설명해 주시면 어떤 걸까요?
그걸 뭘, <laughs> 그걸 뭘 깊이.
<laughs> 오케이. 그러면 거기까지만 여쭤보는 걸로 하고요. 아무튼 뭐 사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연애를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뭔가 뭐 좀 어떤 생각의 흐름이 달라졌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가치관이 생겼다거나 아직 요 정도까지는 얘기하기 너무 좀 섣부른 것 같죠?
그렇죠.
네. 그래서 아무튼 뭐 재밌게 잘 지내시는 것 같아서
응.
맞습니다.
뭐 오빠들 입장에서 이렇게 뭐 기분이 썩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뭐 첫 번째 얘기는 그냥 요 정도에서 연애를 오래 하셨다면 얘기할 것들이 많겠지만 아직 초입 단계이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 얘기하는 걸로 하고요. <clears throat> 두 번째 주제는 어제 엄마랑도 좀 길게 얘기했던 주제입니다만 외로움을 느끼시는지 이걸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왜냐면 집에서 이제 보면 김흥식은 되게 좀 잘 우는 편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걸 막 가족들 앞에서 보이고, 근데 김시원은 그동안 한 20몇 년을 같이 살면서 분해서 우는 모습은 제가 많이 봤어도 막 슬프거나 좌절하고 힘든 마음에 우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뭐 있더라도 제가 기억을 못하는 걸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래서 뭐 당연히 사람이라면 누구나 슬픈 마음 혹은 좀 버거운 마음에 눈물 흘리는 날이 있을 텐데 어쨌든 그걸 보이지 않는다는 거, 네, 뭐 그런 이유도 좀 궁금했고, 어쨌건 일단 뭐 원래 질문으로 돌아가면 외로움을 느끼시는지 이걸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냥 제 어린 마음에 판단하기에는 그런 외로움을 그렇게 많이는 느끼지 않는 사람 같다. 혼자서도 좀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인 것 같다. 그래서 연애도 건강하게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네, 아무튼 정리하면 외로움을 느끼시는지, 그리고 어떤 슬프고 버거울 때 우는 날이 있다면, 혹은 너무 그거에 마음 쓰는 날이 있다면, 또 그런 모습들을 왜 가족들에게 잘 안 보이는지, 네, 이렇게 총 두 가지 질문인 것 같습니다.
외로움? 말씀하신 대로 외로움을 그렇게 막 느끼는 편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연애도 굳이 딱히 이런 생각으로 해서 지금까지 안 한 것 같은데, 외로움을 느낄 그 딱히 그럴 만한 시간이 없다?
그쵸? 네. 네. 그럼 외로움을 느낄 만한 시간이라는 건 어떤 걸 얘기하는 걸까요?
그러니까 그냥 혼자 있어도 뭐 유튜브 보거나 넷플릭스 보거나 책 보거나 하면은
그럼 자기 마음을 그렇게 막 거기에 빠져들 만큼 느낄 시간이 없다.
막 깊이 그럴 굳이 거기로 빠져들지 않는다.
그게 혹시 본인이 뭔가 이렇게 좀 컨트롤이 가능한 것 같아요?
그쵸.
내가 여기서 생각을 더 하면 너무 뭔가 깊어지겠다라는 것 때문에.
이제 오히려 저는 초등학교 이럴 때 밤에 잠 안 올 때 이렇게 막 깊이 생각하다 보면은 너무 무서워지고 그때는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끊는지 모르니까 잠들기 전까지 계속 그렇게 생각하면서 오히려 그때 외로움을 오히려 느꼈던 것 같고 나이를 먹으면서 이제 이 생각이 더 깊어지면 끝이 없다 라는 걸 알기 때문에 딱 이 생각이 막 들기 시작하면 끊는 거지.
네. 네. 음. 네. 네. 근데 그건 저도 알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더 막 깊이 파고들면 걷잡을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 딱 그 타이밍이 있는데, 근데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코끼리 생각하지 말라고 하면 코끼리가 생각나는 것처럼 이 사람 생각이라는 게 내 맘대로 잘 컨트롤이 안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하고 계신지.
음, 음, 참?
왜냐면 뭐 유튜브를 본다거나 넷플릭스를 본다거나 해도 눈으로 보면서 머리로는 계속 돌아가잖아요.
그런 편이세요?
저요? 네.
저는 그냥 그렇게 영상 보면 영상에 집중하고 이래서 잡생각 그렇게 막 안 하는 편.
생각이 잘 안 하는 편이다.
네.
그게 선천적인 걸까요? 아니면 뭐 자라면서의 뭔가 학습된 부분일까요?
선천적인 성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저는 그냥 이 모양 이 꼴로 살아야 되는 걸까요?
뭐 그렇게 태어난 거면 어쩔 수 없.
근데 그게 좀 오히려 싫을 때도 있나요?
아니요, 저는 제 이런 성격이 마음에 듭니다.
그건 좀 되게 얄밉네요. 네.
별로 그래서 항상 생각했던 게 나 자신이긴 하지만 그래도 나는 우울증에 걸리진 않을 것 같다 라는, 왜냐면 이거를 딱 잘 끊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 네, 그쵸.
그거를 또 해결하는 방법도 알아서 그냥 잘 혼자 다스리는 것 같고, 그래서 우는 것도 오빠는 가족들 앞에서 보이긴 하지만 저는 방에서 혼자 울고
네.
쓱쓱 닦고
네.
회복하는 편. 그래서 회복 탄력성이 굉장히 좋지 않나 라는 생각.
아,
이유는 우는 거는 뭔가 내 약한 정신력을 보인다라는 느낌이 있어서 그렇다고 우는 모습을 보이는 오빠가 나약하다, 별로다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지만 나는 안 그랬으면 좋겠다?
네. 음.
그렇게 안 보였어.
저를 나약하게 보시는 거 아닌가요?
나보다는 정신력이 약하다라는 생각은 있지만 아 진짜 왜 저래?
아, 아, 그건 저도 동의합니다.
라는 그런 생각은 아니다.
아, 음.
그럴 수 있지만 그래서 이 사람은 나보다 조금 좀 되게
그러면 그런 마음도 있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오빠가 저 모양이니 나라도 좀 잘 중심을 지켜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한 적도 많습니다.
네, 그 예상한 대로군요.
<laughs> 뭔가 붕괴될 것 같아. 이 사람은 붕괴되기 너무 쉽고 나도 힘든 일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냥 그때그때 뭐 노래 듣고 또 영상 보고 친구들 만나고 이러면서 그냥 또 깔깔깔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본인은 선천적인 성격이라고 말씀하셨겠 했지만, 그리고 저도 그 사람 성격이라는 게 당연히 선천적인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 입장에서 생각이 들었던 건 저로 인해서, 저의 존재로 인해서 어떤 이런 좀 그래도 자기 중심을 잘 지키는, 자기 감정을 잘 컨트롤하는 그런 뭔가 마인드 세팅이 후천적으로 혼자서 학습한 거 아닐까? 라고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이 좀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음,
물론 그걸 뭐 자기 자신이 이런 거 같다 저런 거 같다 판단하는 게 어렵지만, 뭐 저 입장에서는 그냥 그럴 수도 있겠다. 여러 가지 성격을 결정하는 여러 가지 요인들 중에 그것도 한 갈래를 차지할 수 있겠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합니다.
예.
그리고 가족 앞에서 뭐 울었을 때 누가 그렇게 다정다감하게 달래주는 사람이 <laughs> 없기 때문에 그냥 혼자 처리하고
아, 예. 그쵸. 근데 또 사실 다정다감하게 위로해준다고 해서 그 상황이나 이런 게 바뀌는 것도 아니니까.
그렇기도 해요.
네, 그 말도 일리가 있습니다. 오케이. 두 번째 얘기는 더 얘기하면 좀 더 다양한 얘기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세 번째 얘기하면서 충분히 같이 얘기할 수 있는 주제라고 생각을 해서 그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것 역시 그냥 집 안에서 오빠로서 보는 되게 단편적인 모습이긴 하겠지만 제가 봤을 때 당신은 좀 뒤끝이 없는 성격이다. 그래서 그 원인, 그 어떤 제가 이렇게 느끼는 것의 어떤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는지 물어보려고 하는데 조금 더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 경우는 되게 양말 아저씨잖아요. 겉으로는 괜찮고 겉으로는 되게 아무렇지 않은 척하고 겉으로는 되게 쿨한 척 하는데 이제 본심을 이 안에 숨기고 있는 그런 유형의 사람인 거고, 그러니까 그때그때 서운하거나 막 속상한 일 말을 안 하고 나중에 가서 막 그런 걸 한꺼번에 털어놓는, 다시 얘기하면 그게 뒤끝을 부리는 스타일인 거잖아요. 근데 김시원은 예전에 이런 거 서운했다라고 이런 류의 이야기를 한다거나 혹은 가족 친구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혹은 다른 누군가와의 관계에 있어서 나는 이만큼 해줬는데 왜 그 상대방은 내가 기대하는 만큼을 안 돌려줄까라는 류의 이야기를 한 걸 제가 잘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건 조금 다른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저나 엄마나 이렇게 싸우고 나서 또 금방 화도 잘 풀리는 편이고, 그래서 좀 뒤끝이 없는 성격인 것 같다. 되게 겉과 속이 다르지 않다. 이런 걸 많이 느꼈는데 본인도 본인을 그렇게 평가하는지 이런 게 좀 궁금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제 모습과 완전히 정반대입니다.
네. 네.
저는 뒤끝 되게 심하고 무슨 일 있으면 그거 되게 오래 <laughs> 기억하고 겉과 속 굉장히 다르고 그래서 겉으로는 좋아 좋아 항상 이렇게 해도 속은 아닌 경우 되게 많고 그렇긴 한데 이게 아까 첫 번째 이야기했던 거 주제 그래서 연애를 하기 전과 후에 달라진 게 갑자기 지금 3번을 보니까 생각이 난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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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뒤끝이 <laughs> 연애하기 전에는 그러니까 그때 우리 연애하기 전에 내가 만난 사람들 가족이랑 친구들한테는
예. 네.
막 엄청난 기대가 없기 때문에 뒤끝도 없다, 없었다 이렇게 봤다면은 연애하고 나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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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이제 기대가 생기는 사람을 만났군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네. 그럼 이제 당연히 실망도 뒤따르고. 아, 그럼 결국 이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뒤끝이 있는 관계는 어떤
좀 되게 내 마음이 가는,
내가 먼저 기대하게끔, 아, 마음이 가는.
마음이 좀 더 커지는 큰 사람?
아, 네. 저한테는 별로 기대가 없으신가요?
가족한테는 뭐
아, 그쵸. 뭐 사실 저도 김시원한테 그러니까 기대가 없다기보다 그러니까 기대는 하지만 그냥 그것과 별개로 실망이 없는 되게 특수한 관계인 거죠, 가족은.
앞으로 뭐 그거에 대해서 저 응.
네, 그래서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뭐 그냥 제가 이렇게 옆에서 봤던 김시원의 모습들을 쭉 생각을 해보면 누군가 하는 말에 의도를 의심하는 사람 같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뭐 좋아하는 관계에서 상대방이 하는 얘기에 좀 진심을 항상 의심하고, 예.
음.
뭐 진짜 날 좋아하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한 의심이랄까? 그러니까 뭐 좀 얘가 적절치 않은 것 같기는 한데 아무튼 드리고 싶은 말씀은 상대방 말의 의도를 그냥 있는 그대로 상대방이 말하는 대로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인 것 같다.
아, 근데 그렇게 느낄 수 있는 게 상대방의 말을 그렇게 막 귀담아서 듣는 그게 아니라서
네. <laughs> 네. 네.
그렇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또 어떤 관계이냐에 따라서 다르겠죠.
음. 그게 좀 차이가 큰 것 같고,
네.
어, 그러니까 별로 나한테 의미가 없는 사람이 이렇게 좀 많고, 피라미드처럼 층층층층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딱 의미 없는 사람 여러 명, 그다음에 의미 있는 사람은 몇 명만.
네. 네. 아, 이게 그 관계의 어떤 깊음이나 혹은 관계의 의미가 이렇게 연속적인 게 아니라 그냥 이산적이다.
이게 너무 어,
딱.
차이가 확실히 나서 대부분의 사람들 말은 잘 그렇게 의미 있게 듣지 않는다.
음. <laughs>
그래서 뒤끝 있을 것도 없고 기대도 없고 서운할 것도 없고 뭐 잠깐 서운하더라도 뭐 기대한 내가 잘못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왜냐면 내 기대 그거는 내 기대지 그거를 다른 사람이 채워줄 의무가 있는 건 아니니까.
아, 예. 네. 네. 아하하하. 아, 네. 네. 그쵸. 맞습니다. 예.
그런 생각 때문에 서운하고 실망했어도 막 그거에 대해서 이러이러했다라고 직접 얘기를 하는 경우는 잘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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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제가 느꼈을 때 지금 쭉 한 18분 정도 얘기를 하면서 느낀 건 되게 자기 감정을 잘 분석해내고 또 적당히 생각을 끊어낼 줄도 알고 그러면서 그러니까 자기에 대한 관심과 남에 대한 관심이 아주 적당히 잘 배합되어 있다. 뭐 그런 느낌인데 그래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질문은 그동안 뭐 집안에서야 서로를 객관적으로 보기 어렵습니다만 바깥에서 뭐 친구들과의 관계라던가 혹은 뭐 선생님과의 관계 뭐 하여튼 그 수많은 관계 속에서 좀 뭔가 정없다, 차갑다, 뭐 이런 류의 얘기를 들어보신 적은 있는지.
음, 좀 많습니다.
네.
친구들한테도, 그러니까 엄청 친한 친구들 말고 그냥 어느 정도 친한 친구한테는 들어본 적 몇 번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저는 상대방이 그러니까 뭘 원하는지 잘 보이는데 보여도 그걸 해줄 수 있잖아요.
네. 네. 또 뭐 자기한테 관심, 네. 네.
뭔가 행동 같은 거나 말 같은 걸.
네. 네.
근데 그걸 해주기가 싫어.
왜 그 싫은 건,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막 아프다라고 나한테 그러면은 뭔가 걱정을 바라는 거잖아요.
네. 예. 네. 그쵸.
내가 걱정이 되는 사람도 분명 있지만 대부분은 내가 그렇게 다른 사람한테 관심이 없기 때문에 뭘 원하는지를 알겠지만 그래도 그거를 그대로 해주기가 괜히 그냥 <laughs> 싫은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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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게 왜 싫죠? 왜?
그런 것 때문에 정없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왜 싫냐고?
네, 그게 좀 궁금합니다. 그 마음에 좀 한 단계 더 아래 그 심리가
그 속이 보이는 게 나는 너무,
속이 보이는 거? 어떤 속이?
그러니까 내가 어떤 행동을 하기를 바라는,
아, 뭔가 바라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좀 그렇다?
상대는 아니었을 수도 있겠지만 그냥 그런 뻔한 눈에 보이는 그런 것들이 별로 나는 흥미가 없다.
네, 아니었을 수 있죠. 네.
이렇게.
흥미가 없다.
응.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아픈 경우에 그걸 누구한테 나 아프다고 얘기하지 않고 이렇게 누워가지고 낑낑대고 있어야 이제 위로를 <laughs> 해주시는 건가요?
아니, 그건 아니지만,
네. 근데 이게 그냥 진짜 자기가 이런 상황이다라는 걸 그냥 정보 전달의 목적으로 이야기하는지 아니면 뭔가 감정적인 좀 위로나 이런 걸 바라고 하는 얘기인지가 구분이 되잖아요, 사실.
네.
근데 어떤 의도가 느껴지면 좀 뭔가 부담스럽다는 건가요?
그쵸.
아, 부담스럽다?
부담이다.
그러니까 내가 뭘 요구하는지는 알겠는데 내가 그걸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그걸 충족시켜 줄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나요?
아니, 할 수 있는데 하기 싫다.
네. 근데 그거잖아요. 사람 사이 관계를 유지함에 있어서 상대방이 원하는 뭔가를 어느 정도 충족시켜 주는 게 되게 중요한 일이잖아요.
네.
그 다시 얘기하면 당신한테 뭔가를 그런 걸 기대하기 때문에 얘기하는 걸 거고 그게 충족되지 않으면 당연히 실망하는 건데.
그쵸.
네. 근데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나한테 없어도 되는 사람이니까 그렇게 행동하시는 건가요?
저도 제가 좋아하고 소중한 사람이면 무슨 행동을 원하는지 보여도 그걸 그대로 해주겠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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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한테 정없다, 조금 차갑다 이렇게 말한 사람들은 그렇게 저한테 소중하거나 저랑 엄청 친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느끼든가 말든가.
네. 네. 아, 네. 음. 아, 네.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아, 그쵸. 이게 제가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애시당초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고 내가 상대방 기대를 충족시켜주고 싶은 사람들은 애초에 나한테 뭔가 그렇게 뭐 차갑다, 정없다라는 생각을 안 갖고 있기 때문에 동시에 내가 추가적인 어떤 노력을 할 필요가 없다.
음,
이게 좀 지금 말로 설명하기 되게 어렵긴 한데 일단 느낌은 어떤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음,
네. 근데 이게 약간 방금 얘기하면서 들었던 성격의 차이점인 것 같은데 저는 누군가 저한테 그런 기대감을 갖고 어느 정도 뭔가를 요구하는, 요청하는 이야기를 하면 저는 그 기대감이 그러니까 나한테 별로 그렇게 의미 없는 사람일지라도 그걸 충족시켜주고 싶은 마음이 되게 크거든요.
그 정 있는 사람.
그리고 이제 그걸 뭔가 내가 충족시켜준 것 같을 때 느낌, 기분이 굉장히 좋은데, 근데 여기서 그냥 끝나면 모르겠는데 저도 이제 그런 걸 뭔가 요구하게 되고 그러면서 기대가 쌓이고 동시에 실망이 되고, 그러니까 이게 어쨌건 다 일장일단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네, 아무튼 어떤 느낌인지 알겠습니다. 뭐 근데 그게 맞고 일장일단이 있다는 얘기에 제가 좀 더 덧붙이고 싶은 말은, 그래서 이게 맞고 틀림의 문제가 아니다. 성격이 좋고 나쁨의 문제라고 볼 수가 없다.
왜냐면 제가 누군가를 그렇게 위해 주는 만큼 또 누군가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스타일의 성격이기 때문에. 반대로 김시원은 뭐 차갑다 정없다 소린 들을 수 있어도 누군가한테 감정적으로 되게 좀 스트레스 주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는 거잖아요. 저에 비해서.
잘 쪼지는 않아요.
저는 <laughs> 네, 그게 그렇죠.
<laughs> 오빠는 잘 쪼는.
그게 정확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전 누군가 되게 쪼고 김시원은 뭐
음,
네. 그래서 오늘 할 얘기는 다 했고요.
네.
네, 훨씬 나중에 다양한 주제로 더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당장 뭐 연애 기간이 좀 쌓이면 또 거기서 할 수 있는 얘기들도 있을 거고, 또 제가 이전 연애에서 고민했던 부분들, 또 마음 아팠던 부분들을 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을 것 같고, 반대로 김시원도 저한테 물어볼 수 있겠죠. 네, 여튼 오늘 재밌었습니다. 앞으로도 나와 주실 건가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